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게임독스입니다. 오늘은 애니메 디멘션 신캐 첫번째 리뷰 가도록 하겠습니다. 방패용사 성공담에 나오는 나오후미라는 캐릭터네요. 방패만 쓰는 네, 캐릭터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방패용사라고 하는데 일단은 한번 리뷰 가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 꼬맹이 갈게요. 세 마리. 자, 일 번 스킬. 어? 맞는, 맞는 거 맞아? 다시 한 번 더. 일 번 스킬. 음, 대신데 뭔가 좀 애매한데. 이 번. 어, 기술이 모르겠, 잘 모르겠다. 삼, 이 번 기술이? 삼 번. 아, 삼 번은, 아, 완전 애들을 모이는 기술이네. 사 번. 어, 좋은 거 맞아, 이거? <laughs> 좋은 거 맞아? <laughs> 어, 잘 모르겠는데, 나는? 이 번 기술은 적당해. 이 번 기술은 좋아. 어, 삼 번 기술 다시 써볼까요? 삼 번. 아, 근데 기술 데미지가 너무 좋은 것 같은데? 일 번. 오, 좋은 거 맞는지 안 맞는지 정확히 모르겠는데, 한번 또, 한번, 여러분들, 어, 주술회전 나이트메어에서 한번 돌아볼게요. 시작해볼게요. 자, 그러면 먼저 일 번 스킬 대시. 자, 이 번 스킬. 애들을 어그로 끌 수 있기 때문에 좋, 좋을 것 같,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갈게요. 다음은 다시 일 번 스킬. 다음 삼 번 스킬. 삼 번 스킬이 좋네요. 애들이 모을 수 있으니까. 어, 삼 번 스킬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다음에 사 번 스킬 한번 가볼게요. 전체 모아서 사 번 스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방패! 방어! 응, 아니야. <laughs> 응, 아니야. 너무 안 좋아. 어, 사 번 스킬 너무 데미지가 너무 낮아. 응. 제작자님 수정해주세요. 자, 이거 아닌 것 같습니다. 일 번 스킬, 이, 이 번 스킬, 오케이. 자, 그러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일 번 스킬, 삼 번 스킬. 삼 번 스킬이 애들 못 좋네. 삼 번 스킬이 제일 좋네. 삼 번 스킬이. 이 번, 삼 번 제일 좋을 것 같아. <laughs> 내가 보기에는 진짜. 어, 여러분 생각 어떻습니까? 여러, 여러분 생각 어떠신지, 네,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삼 번을 그냥 쓰도록 할게요. 애들 모아서 삼 번 쓰도록 할게요. 호히. 삼 번. 아, 그럼 못, 못 피하네. 하필 못 피하네. 어, 언지꽁. 방어! 데미지가 너무 작아!
너무 작아 데미지가. 일 번 스킬, 이 번 스킬. 아, 이 번 삼 번 고수다 진짜. 이 번 삼 번이 진짜. 아, 자, 이제 보면 이제 중간 보스 가도록 하겠습니다. 뿅. 아, 대시 너무 빨리 썼다. 자, 일 번, 이 번, 아, 맞다. 삼 번, 이 키, R키. 아, 너무 빨리 썼다. 일 번 대시. 어이구야, 아이구야, 아이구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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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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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로, 어디로 와, 어디로 와, 어디로 와, 어디로 와, 어디로 와. 아, 아파, 아파, 아파. 어디로 와, 씨. 방어! 이거 됐다. 아, 아, 데미지 너무 작게 주는 거 아니야? 너무 이거? 아니, 이 번, 삼 번이 훨씬 나아. 진짜 이 번, 삼 번이 제일 나아. 아, 일 번은 너무 대시가 좀, 아, 아, 진짜. 대시가 좀. 삼 번. 아, 삼 번이 훨씬 나아. 진짜. 애들 목이 되게 좋아. 어이구야, 엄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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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야. 손아, 손아, 오지마, 제발 오지마. 오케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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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삼 번. 아! 네, 저 실수. 네, 죽었습니다. 아, 아. 사 번! 솔직히 말하면 좋은지 모르겠다. 사 번 기술은 진짜. 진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 갈게요. 한 번 죽었으니까 뭐. 자, 죽이고. 자, 얘들을 일단 모아서 죽이도록 하겠습니다. 얼레리 꼴레리 얼레리 꼴레리. 아이, 아파라. 한 번! 삼 번 쓰는 거지! 좋았어. 자. 어? 잠깐만. 아, 저기 있었구나. 너, 너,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이놈 새끼가 어디서, 어디서, 총. 저리 가. 자, 그래서 이제 사 번 기술을 또 다시 써볼게요. 정확히 사 번 기술 알아야 돼서 사 번 기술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어!
오씨, 조금 좋긴 하고 안 좋기도 하고. 음, 제가 보기엔 아니야, 그냥 있는 것 같아요, 느낌상. 여러분 생각 어떠신지 <laughs> 정확히 좀 알려주세요. 저도 정확히 모르겠어요. 솔직히 말하면 저, 저는 일, 이, 삼 번만 좋은 것 같았거든요, 보기에는. 아, 맞다, 씨. 일 번, 이 번, 삼 번. 아, 데미지가 너무 안 맞는데? 이키, 알키, 피하고. 어디서 때리려고, 씨. 어디서 때리려고, 이거, 씨. 어디서 때리려고? 언지꽁, 언지꽁, 언지꽁. 일 번 사라, 사라. 방어! 둘, 오케이. 언지꽁, 언지꽁, 언지꽁. 일 번, 아, 이 번, 삼 번. 어잉, 도이, 서이, 마마코. 야, 이거, 이게 저는, 저는 이게 잘 못 피해요. 여러분들, 저는 이게 잘 못 피합니다. 오씨. 오씨, 잡혀있는데, 이번에는? 일 번, 이 번, 삼 번. 맞죠? 여러분, 잘 피한 거죠, 이번에는? 오케이. 둘이, 서이, 이키, 알키. 아, 맞다, 씨. 삼 번, 사 번. 한 천씩 데미지 받는 것 같은데? 사 번 기술이 좀. 일 번, 오, 이 번. 육천 데미지 받았죠? 일 번, 삼 번. 오케이. 이렇게 끝났습니다.